오늘은 fer, F E R 여기 적어요. Carry, 나른다. 그래서 실제로 F E R R Y잖아요. Ferry, ferry. 그럼 이게 뜻이 그거예요. 어, 나루터 또는 배로 나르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움직인다라는 느낌이 있으면은, 그죠? 나른다, carry. 그러면 다 뭐다? 이거예요. 나른다. 그래서 ferry가 나루, 나룻배, 여객선 뭐 그런 거가 있고 동사가 되면 이제 배로 건네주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ferry a person across a river 하면 뭐예요? 사람을 어디로? Across가 뭐죠? 건너로. 사람을 강 건너로 건네주다예요. 그 십 년 전에 나도 사건 있죠. 세월호.
아,
그게 ferry야, ferry. 그죠? 이게 배가 되겠죠. Infer에서 infer. Infer. 뭐뭐 안에. 이게 그거예요. 추론하다. 추론. 그 이제 가방을 뒤져보니까 inspect가 그거죠. 뒤져보다죠. 학생 뒤져보니까 뭐가 있어? 담배 라이터 있어. 그리고 거기서 뭐가 추론 가능해요? 한마디로 노는 애지, 그죠? 그래서 에, 전화기를 들여다보니까 남자 이름이 수두룩해. 그럼 어떤 움직임이 있죠? 그래서 infer고요. 추론하다. 수능에 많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글을 읽고 뭐가 추론 가능한가, 그죠? 그런 거. 그래서 infer가 추론하다예요. 그럼 뭐야? Inference는 추론 명사가 되겠죠. 그럼 이거 뭡니까? Refer, R E F E R. 뒤로, 그죠? 가져가니까 그게 그거죠. 어떤 그 뒤니까 그게 발생한 원천, 기원 데려간다. 그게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말이 나온 거의 원천, 어떤 사람을 조회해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참조하다, 조회하다, 그죠? 언급하다 되는 거죠. 맞아요? 이것이 어디서 나왔나를 갖다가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어, 그 다음에 뭐예요? Reference. 이거죠. 참고. 그러면 이건 뭐예요? Reference book은. 이게 뭐죠?
그런, 어,
참고서. 참고하니까. 그래서 그 어떤 것이 발생했을 때 그게 어디서 발생했냐? 그럼 뭐예요? 그 뒤를 캐겠죠. 뒤, 원천이나 기원. 그래서 참고한다, 조회한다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건 뭔가요? Referee.
심판.
심판, 주심이죠. 그러니까 어떤 문제 있을 때 그 문제를 가져가서 해결하는 사람이잖아요. Reverence. 이 ver가 그거예요. 경외심, 경외심. 그래서 경외심이라는 그런 느낌이죠. Prefer. 더 좋아한다죠? Pre가 원래 뭐예요? Pre가 before, 전이니까. 그죠? 뭐뭐보다 앞에 두니까 저 선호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뭐예요? Preference는 선호. 그죠? 자, confer. 어, 씨오는 그때 했죠. 함께. 그죠? 함께 나르니까 뭐예요? 함께 나르니까 모두 한데 모으다. 전부 모여서 협의하다가 되는 거죠. 이거 많이 봤, 봤죠? 컨퍼런스는 회의, 토론. 그죠? 그래서 자, trans, transfer. 뭘까요? Transfer는 우리가 많이 듣죠. 전철에서 갈아타다. 그죠? 그러니까 에, 원래 그 trans가 그런 뜻이에요. Change, 바꾸다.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 차를 탔다가 저 차 타니까 그죠? 그죠? 환승하다. 맞아요? 그 다음에 differ, 그죠? Differ. Differ는 다르다죠. 이건 이제 뭐 dis 자체가 떨어진 거니까 그래서 어떤 사물을 분리해서 서로 분리해서 데려가니까 구별하게 하다 그런 뜻이죠. Different는 다른, 형용사죠. Difference는 끝에가 씨이면 명사가 되는 거예요. 자, indifferent 무관심. 왜죠?
바뀐 걸 모르니까.
모르니까. 맞아요. 그죠? 그래서 의식하지 않고 사실은 어원적으로 비슷하죠. 그 다음에 differentiate 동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구별하다가 되는 거예요. Differ, de, de는요 느낌이 그거예요. 밑으로. 그죠? 그러니까 굴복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deter는 거죠. 만류하다, 저지하다 했었죠. 밑으로 저지하니까. 그 다음에 cup과 take, cup, cap 이거 전부 다 이거예요. Take, cup, cap, take. 그래서 이 컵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뭐예요? 어, 뭔가 쥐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cup the face in his hand 하면은 이제 그녀의 얼굴을 손으로 감싸주면서죠. 그 다음에 bend forward, 앞으로 숙였다죠. Hands가 cupped over the ear 그러니까 뭐예요? 두 손으로 귀를 막은 거죠. 컵이 컵의 모양을 하고서 몸을 갖다 이렇게 취하다 쓰게 되는 거죠. So looked out the window with a chin. Chin이 cupped 한 거죠. 그러니까 턱을 괴고, 그죠? 그 손으로 그런 거죠. Farmer cupped his hands. 이게 컵의 모양을 하고, 그죠?
To drink water. 어디에서? From the stream이죠. 이런 거는 이제 그죠? 많이 우리가 경험하죠. 손을 갖다가 움푹하게 모은 거죠. 이게 컵의 모양이 된 거죠. 그래서 이때 컵은 동사가 돼가지고 컵의 모양 하다가 되는 거예요. 자, occupied 마찬가지예요. 이때 cup이 에, 이제 그 어, 뒤에 나오는 것 때문에 바뀌었죠. P로. 그죠? 그래서 예, 오비는 강조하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땅을 꽉 잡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집을 꽉 잡으니까 거주가 되는 거예요. 그죠? Occupancy 이건 저거죠. 명사. 그죠? 선점, 점유하는 거고요. Occupant는 거죠. 점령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걸 꼭 꽉 잡으니까 그때부터 뭐가 된 거예요? 내 직업이 된 거죠. 그 다음에 occupational, 직업에. 자, preoccupy. pre는 뭐죠? 미리, 미리 잡으니까 이게 정신적, 심리적으로, 그죠? 마음을 빼앗다가 되는 거예요. I was preoccupied 하면은 내가 마음을 뺏긴 거죠. 그 여자에게. 내가 어, 어젯밤에 마주친 came across는 뭐예요? came across는 뜻이 뭐 이거 뭐라고요? came across가 이게 저거죠. 우연히 만나다예요. 만나다. 그죠? came across가. 그래서 어제 만난 여자에게 내 마음이 뺏긴 거예요. 자, 그 다음 중요한 강인데요. MOB, MOT, mov 있죠. 전부 다 같은 어원이거든요. 이게 그거예요. 움직이다, 움직이다. 그죠? 그래서 crowd가 mob 하면은 에, 군중이 떼지어서 습격하다예요. 그죠? 떼지어서. 그래서 mob이 들어가면 이게 뭐냐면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 떼지어서 습격하다 되는 거죠. 아, 이건 많이 쓰죠. Mobile phone, mobile phone, 그죠? 핸드폰 처음 나올 때 있죠? 그걸 이렇게 불렀어요. 모바일이라고. 이게 뭐냐면 그런 얘기죠. 이동 가능한 거죠. 이동 가능한. 그래서 이게 바로 이동 전화예요. 이동 전화가 처음 나온 때가 이천 년도인데 그때는 이렇게 했었어요. Mobile phone이라고. 그래서 이거죠. 모빌리티, 이동성, 움직이는 거니까. 모션, 그죠? 움직임, 운동이죠. 아, 이거 참 중요한 단어네요. 모티브. 이 말은 우리말도 많이 하지 않나요? 모티브가 중요하다, 그죠? 이게 그죠? 동기, 자극 이런 거죠. 그죠? 그래가지고 어, 어떤 뭐 도서관에서 그 자기 또래 애들이 막 공부 열심히 하면은 거기에 뭐 동기 받아가지고 할 때 쓰는 말이 바로 motivate, motivate.
그래서 어, 동기나 자극을 주면요. 마음이 그대로 있어요. 마음이 움직여요. 움직이죠. 그래서 이게 움직인다는 느낌의 엠오티가 어떤 그 느낌이 되는 거죠. I don't know what motivated me to come here. 그럼 뭐예요? 아, 내가 무엇이 나로 하여금 움직였냐, 내 마음을. 그래서 여기 오게 했냐죠. 그래서 motivator가 뭡니까? 바로 동기부여하는 사람이죠. 자, self-interest 저거죠. 사리사욕은 자기 자신 어떤 그 이익이니까 이것은 powerful motivator, 강력한 동기부여자래요. 모타, 모타. 그죠? 모터. 이게 바로 자동차의 모터예요. 그죠? 이거 없으면 자동차가 갈 수 있어 없어? 갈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모터가 되고요. Automobile, 자동차죠? 여기 보시면 뭐예요? Automobile에 엠오비가 보여 안 보여?
예, 보이죠.
보이죠? 이게 자동차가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나왔네요. Emotion. 어, 이게 뭐죠? 감정이죠. 감정. 한마디로 밖으로 마음을 움직이는 거죠. 맞죠? 그 다음에 promote. 제가 뭐랬어요? 프로는 항상 프로. 프로.
먼저
앞으로. 아, 이게 달라요.
pre
P, 피알이가 먼저고요.
프로라.
프로는 그거예요. 앞으로. 이거, 이거. 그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 뭐예요? Progress가 그거잖아요. 전진하다. 앞으로 가니까. 그죠? Produce는 뭡니까? 뭐, 농산물. 그죠? 앞으로 가서 재배하니까. 그래서 뭔가 앞으로 움직이니까 이게 뭐냐면 그거죠. 전진이니까. 그래서 어, 수진시키다, 제품을 판촉하다. 그죠? 장려하다가 되는 거죠. 앞으로 간다는 게 뭡니까? 그죠? 저거죠. 발전. 그래서 그게 나왔죠. Professional. 전문적인. 그죠? 그 사람도 항상 앞으로 움직이니까. Remote. 뭐죠? re가, re가? 알이가? 뒤에서. 뒤에서 뭔가를 움직여요. 그죠? 그게 저거잖아요. 리모컨. 그게 remote라는 느낌이죠. 제거, 리무벌. 이것도 뭐예요? 제거하는 거죠. 움직여서, 다시 움직여서 뭐 하게 하니까 원래 있던 곳으로 움직이니까 이게 제거가 되는 거예요. Demote. 어, 이거 중요한 단어인데요. 뭘까요? 디이가 밑으로. 사람을 밑으로 움직이니까 계급을 아래로 그런 얘기예요. 처벌로 인해서 그런 뜻이죠. 강등시키다 그런 거예요. 강등시키다. 그래서 그 demote가 되면 아, de는 밑으로 못 움직이니까 그래서 사람의 계급을 깎다가 되는 거죠. Demotivate. 아, 반대말이죠. Motivate란 단어에다가 뭐예요? D가 붙으니까 한마디로 마음이 움직였는데 그걸 꺾는 거죠. 그래서 demotivation, 의욕상실. Emote는 뭡니까? 감정을 갖다 E. 앞에 단어 E가 뭐죠? 밖으로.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emotion이 되는 거예요. 감정을 자극하는. 그 다음 moment, 잠시 순간적인 거. 이것도 역시 엠오라는 느낌의 그런 거죠. 그래서 momentous, 그 다음에 momentum 이런 뜻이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가 우리가 하는 엠오의 강의였어요.